고속도로 방면에서 지금 이제 항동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음, 이쪽이 센트럴 에어포트 있는 지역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데, 이게 지-, 매번 제가 도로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드릴 때 지도로만 너무 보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지도로만 보고 너무 멀, 먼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에어포트 프라자 센트럴 에어포트 앞에서부터 이제, 이제 출발합니다. 그래서 저쪽 빅시 있는 사거리까지 얼마 정도 걸리는지 한번 보시라고, 도로는 어떤지. 저희가 이제 항동 쪽은 내려갈 일이 별로 없는데 오늘 체크아웃, 체크아웃 하신 분이 계셔서 그래서 겸사겸사 직원은 먼저 가서 내부 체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산하고 있고, 저는 이제 혹시 모르니까 그 이전 자료들 문제 있었던 거 다 저희가 정리해 놓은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들하고 사진들, 체크인 할 때 촬영했던 사진들, 중간중간 그 문제 있었던 거 저희가 저장해 놓은 것들 싹 다 챙겨서 노트북하고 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체크아웃 하실 때도 마찬가지인데 뭐 문제가 안 생기면 삼십 분 안에 끝납니다. 뭐 근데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분쟁이 생기면 그거 다 자료 뒤져서 그 손해 안 보게끔 이게 원래 있었던 건지 아니면 뭐 내가 살면서 만들어낸 문제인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기억이라는 게 임대인도 마찬가지고 임차인도 마찬가지고 뭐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기억이라는 걸 믿지 않거든요. 제가 계속 치앙마이에서 일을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건데, 사람은 저마다 다 저를 포함해서 자기 좋은 것만 기억합니다. 자기 유리한 쪽으로 기억이 나게 돼 있어요. 거짓말을 하려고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왜 그럴까 뭐 이런 생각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쭉 일하면서 겪어보니까 그 일부러 거짓말을 한다기보단 스스로가 그렇게 믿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좋다 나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임대인도 마찬가지고 임차인도 마찬가지고 뭐 거짓말을 했네, 뭐 약, 야간네, 나쁘네, 좋으네 이런 거 생각 안 합니다. 그냥 증거. 입주할 때 이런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지해 드렸었습니다. 이런 증거들을 만들어 놓고 그걸로 확인을 해드립니다.
그 나쁘게 보려면 한없이 나쁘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굳이 뭐, 음, 이거는 살면서 느끼는 거지만 누구 한 사람 내 주머니에서 십 원 한 장 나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거든요. 내가 기꺼이 어 그래 너무 고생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더 줄게요, 이거 아니고서는 그냥 내가 생각하지 못한 돈이 어, 더 지출되는 거에 대해서 좋아할 수 있는 사-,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임대인도 임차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좋다 나쁘다, 약, 약았다, 피해를 봤다, 뭐 당했다, 이런 거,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게 하려고 저희가 노력을 합니다. 최소한 이해가 되는 상황, 그러니까 협의, 그러니까 전혀 서로가 이해를 못하면 가능하면 협의를 하게끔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진행을 시킵니다. 음, 근데 매번 체크아웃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다 내 생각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 저희처럼 이제 에이전시가 왜 한국인 임차인 편을 안 들어주냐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임대인은 에이전시는 임대인이 고용한 에이전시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임, 에이전시, 저희도 똑같이 태국인 임대인들한테 똑같은 얘기를 듣거든요. 너는 임대인 편을 들어줘야지 왜 임차인 편을 드냐 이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뭐 두, 양쪽에다 다 마찬가지지만 저희는 증거를 놓고 합리적으로 문제를 확인해 주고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번에도 며칠 전에도 겪은 거지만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굳이 태국인 임대인과 언성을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랑 문화가 달라서 언성이 높아지면 태국인들은 견디질 못해요. <coughs> 그러니까 그 우리는 한국 사람들끼리 얘기하면서 뭐 언성이 좀 높아지기도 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 수 있지만, 태국인들은 언성이 높아지는 순간에 뭐 쉽게 말하면 뭐 싸운다고 생각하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그러고 뭐 기분도 안 좋아지고 막 못 견뎌 합니다. 그래서 그 한국 분들 중에 막 임대인하고 막 싸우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거 임차인한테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마음, 그 뭐라 그러죠? 협의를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임-, 태국인 임대인 쪽에서 마음이 딱 닫혀버립니다. 어, 상황이 너무 안 좋다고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빅씨가 있는 사거리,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이게 지금 몇 분 정도 걸렸나요? 지도상으로는 꽤 멀게 느껴지셨겠지만 지금 이쪽 왼쪽부터 전체가 다 이 아래쪽으로 다 항동입니다. 이제 항동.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 이렇게 가면 이제 이쪽에 뭐 써린 레이크 있고 에이피아이에스피, 그러니까 에이피아이에스 그 초등학교가 있고 그렇습니다. 지도상으로는 굉장히 멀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뭐 지금 저, 제가 오토바이 타고 왔으니까 저 신호 건너는 시간이 많이 절약됐죠. 근데 만약에 자동차로 오셨으면 신호를 한 번 정도 더 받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로터스 미니마트가 있고요. 로터스 <coughs> 웬만한 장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푹사를 갈 거고, 저 뒤에 음, 이렇게 오시면 여기 왼쪽이 그랜드 시리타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턴을 해서 다시 센트럴 에어포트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해야 되거든요. 오른쪽이 시린레이크입니다. 저 안쪽에도 주택들이 있고 콘도들이 있죠. 로스 콘도 있고. 네, 생각하시는 것보단 임대료가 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자동차들 여기 여기 서서 이제 유턴하게 돼 있죠. 근데 오토바이라서 이렇게 미리 싹 질러와서 유턴을 합니다. 오토바이가 아무래도 자동차보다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싹. 저 왼쪽이 시린레이크입니다. 근데 여기도 이제 한번 또 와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지나치겠습니다. 왼쪽이 시린레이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머무시게 되면 주로 이쪽 사거리에서 다시 이제 센트럴 에어포트 방향으로 이렇게 가시게 됩니다. 이거 거리를 한번 파악해 보시라고, 지도상, 지도로만 내가 봤던 거리 느낌하고 실제로 이렇게 주행을 할, 할 때 거리 느낌하고 좀 이렇게 비교해 보시게끔 하기 위해서 좀 이해를 좀 더 쉽게 하시게끔 영상을 촬영하는 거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늘 제가 지도 위치, 그리고 몇 킬로인지, 시간은 얼마나 걸렸는지, 그리고 시간은 몇 시에 주행한 건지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이, 이거를 도움이 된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대부분은 관심 없이 보시는데, 실제로 내가 와서 살아야겠다, 내가 이 근처에 집을 구하고 있다 이러시는 분들한테는 직접 뭐 이것 때문에 한국에서 치앙마이로 와서 확인해 보고 집도 둘러보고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이 영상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됩니다. 여기가 이제 빅씨가 있는 사거리고요. 저 위에서 에어포트 프라자 쪽에서 내려오는 영상하고 같이 편집을 해 놓을 테니까 보시면 내려오는 시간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